겨울철 스마트폰 배터리 관리 핵심만 딱 알려드릴게요. 찬 바람만 불면 갑자기 폰이 픽 꺼져서 당황한 적 다들 있으시죠? 이게 고장이 아니고요. 그냥 추위에 약한 리튬이온 배터리의 특성 때문이래요. 자, 첫째, 배터리 수명을 갉아먹는 정말 치명적인 행동부터 피하셔야 해요. 추운 데서 폰 꺼내자마자 바로 카메라 같은 무거운 앱 돌리는 거 절대 안 되고요. 또 꽁꽁 언 폰을 히터 앞에서 급하게 녹이면서 충전하는 것도 배터리에 아주 해롭습니다. 둘째, 간단한 설정 변경만으로도 배터리를 훨씬 오래 쓸 수 있어요. 화면 자동 밝기 기능은 일단 끄시고요. 밝기를 한 40에서 50% 정도로 맞춰주세요. 그리고 카톡처럼 꼭 필요한 앱 몇 개 빼고는 백그라운드 앱 새로 고침 기능도 꺼두시는 게 좋습니다. 불필요한 앱 알림이나 위치 정보 끄는 것도 당연히 좋고요. 셋째, 올바른 사용 습관이 정말 중요해요. 밖에 나갈 땐 스마트폰을 따뜻한 코트 안주머니에 쏙 넣어서 체온으로 보호해주세요. 그리고 집에 오자마자 바로 충전기에 꽂지 마시고요. 한 15분 정도 두었다가 폰이 실내 온도에 좀 적응하면 그때 케이스도 벗기고 천천히 충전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. 더 자세한 내용은 영상 하단 본 영상 링크를 클릭해주세요.